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요즘 들어 떡으로 만드는 간단한 간식거리가 유행하면서 유튜브 신청도 많이 들어오고 쇼핑 사이트들도 보면 떡 관련 간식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요즘 떡 간식이 대세인가 봐요. 그래서 준비한 초간단 핵꿀맛 레시피, 시원하고 쫄깃쫄깃한 우유떡을 준비했습니다. 세 가지 재료만 있으면 오케이! 아이들 간식으로도 인기 짱이에요. 그럼 오늘도 아이디어 통통 쿠킹 시작! 슉! 오늘의 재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재료들이 완전 초간단이죠. 먼저 실온 우유. 우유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우유로 준비를 해주세요. 우유의 고소 담백한 맛이 떡 맛을 결정하기 때문에 저지방 우유는 이. 다음 전분, 감자 전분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설탕, 어떤 설탕이든 괜찮은데요. 황설탕이나 흑설탕을 쓰면 아무래도 뽀얀 우유떡 색이 달라지겠죠. 백설탕 추천! 마지막으로 바닐라 오일이에요. 바닐라 오일, 바닐라 에센스, 바닐라 익스트랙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생략하셔도 좋고요. 필수 재료는 우유, 전분, 설탕 세 가지입니다. 거품기, 주걱, 냄비, 믹싱볼. 그럼 시작! 먼저 감자 전분과 설탕을 잘 섞어준 뒤 냄비에 함께 넣어주고요. 우유를 조금씩 부으며 거품기나 주걱으로 덩어리가 없도록 잘 섞어주세요. 우유를 한 번에 부으면 전분이 뭉쳐서 잘 안 풀릴 수가 있어요. 만일 뭉친다고 해도 잘 풀어주시기만 하면 된답니다. 덩어리가 없도록만 잘 섞어주세요. 우유를 다 붓고 바로 바닐라 오일을 넣어주세요. 깜빡해버렸는지 넣는 장면을 못 찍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불을 중약불로 올려주시고요. 거품기로 계속 저어주세요. 지금은 그냥 우유처럼 찰랑찰랑 거리지만 전분을 넣었기 때문에 좀 더 끓이다 보면 묵직한 질감이 될 거예요. 한 오 분 이상을 쭉 거품기를 저어주면서 끓여줘야 되기 때문에 팔이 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끓이다가 좀 불에서 내렸다가 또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음, 팔에 힘이 좀 덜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덩어리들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걸쭉한 질감이 되고 있죠. 열심히 저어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면 요거트 같은 질감처럼 됐어요. 여기서 좀 더 끓여주셔야 돼요. 좀 더 부지런히. 요거트보다 좀 더 되직하게 됐죠? 조금만 더 끓여주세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여러분들은 이거 만드실 때 엄마나 아빠나 친구나 동생이나 언니나 오빠나 함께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묽은 액체 괴물 같기도 하고, 그쵸? 자, 이 정도면 다 된 것 같습니다. 더 끓인다고 해서 떡 같은 질감이 되는 게 아니라요. 녹인 치즈 같은 그런 질감이에요. 이 상태에서 바로 짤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돼요. 짤주머니가 없으신 분들은 위생봉지, 위생봉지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우선 짤주머니에 넣고 쭈루루루. 저는 오늘 우유떡을 미니 가래떡 모양으로 뽑아낼 거예요. 그래서 짤주머니를 따로 준비해서 이렇게 반죽을 부어줬고요. 짤주머니가 없으신 분들은 위생봉지, 위생봉지나 지퍼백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모서리 부분, 여기 이쪽으로 반죽을 담아서 이렇게 짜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반죽이 굉장히 뜨거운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냉장실에서 한 삼십 분 둬서 좀 식혀주도록 할게요. 미지근해진 반죽을 쭉 짜서 가위로 잘라내주세요. 얼음물이나 차가운 물을 준비해 주시고요. 미니 가래떡 모양 너무 귀엽지 않나요? 통통한 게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데코레이션 시간이죠. 벌써 끝입니다. 떡 비주얼만 보면 뽀얗고 통통한 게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떡볶이 떡이나 가래떡보다 훨씬 말랑말랑하고 아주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 떡들이 하나로 뭉쳐진 것처럼 보이죠? 아주 아주 부드럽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고요. 다 분리가 될 거예요. 여기에 어떻게 데코레이션 하느냐, 어떤 것들과 함께 곁들여 먹느냐인데 당고소스, 콩가루, 연유, 팥, 꿀, 과일 등등 어떤 것이든 다 잘 어울립니다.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꿀과 콩가루의 조합. 두 번째는 알록달록 상큼한 후르츠 칵테일로 데코레이션해서 눈과 입이 즐거운 버전으로. 자, 그럼 얼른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쫀득쫀득 우유떡 완성! 우! 여러분들은 어떤 버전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확실히 알록달록한 게 시선이 더 끌리긴 하네요. 그쵸? 어떻게 먹든 정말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 얼른 먹어볼게요. 우선 떡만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콩고물이 안 묻은 떡으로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와, 오, 진짜 맛있다. 음. 떡이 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입에 넣자마자 사르르 녹아버려요. 음. 말로 형용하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드셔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담백하고 퓨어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와, 기대된다.
와, 와, 콩가루와 꿀이 맛이 좀 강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냥 먹었을 때 그 담백한 맛은 잘 안 느껴져요. 식감만 차르르르 녹는? 네, 너무너무 맛있네요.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고요. 이렇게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연유나 꿀이나 팥이나 또 뭐 잼이나 어떤 것이든 같이 먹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냥 먹는 게 정말 맛있네요. 음, 어, 너무 맛있다. 한 번쯤은 경험해볼 만한 식감이랄까요? 음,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만들어본 쫀득쫀득 우유떡, 아니지, 쫀득쫀득하지만 입에서 사르르 녹는 우유떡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아리키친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구독도 꼭 부탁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짱!